자, 문제 분석합니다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함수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구만큼, y축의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다. 문제를 해석하면서 풀이하면서 들어갑니다. Y는 루트에 x 플러스 구 플러스 삼이고요. 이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구 콤마 삼이죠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 y는 gx의 그래프가 만나는 점을 P. 자, 그러면 y는 x와 만나는 점, 이것도 P고요. 역함수는 y는 x에 대한 대칭이니까 자, 이 점은 삼 마이너스 구가 되면서 역함수의 그래프는 다음과 같이 생긴다고 볼 수 있습니다. P, 이 P는 바로 구하면요, x라고 놓고 교점의 x좌표를 먼저 찾겠습니다. 양변 제곱하면요, 영 또는 칠이죠. 자, 근데 일 사분면에 있는 거니까 칠로 잡고요. 그럼 칠, 칠로 볼 수 있습니다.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 위의 점 중 y좌표가 최소인 점을 A, 함수 y는 gx의 그래프 위의 점 중 y좌표가 최소인 점을 B. 하자. 삼각형 에이비피의 넓이를 구하면 그랬네요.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요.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선분의 에이비의 길이는 루트 십이의 제곱 플러스 십이의 제곱이니까요. 십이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직선의 방정식 세워보면요. Y는 마이너스 x에 플러스 구 마이너스 x 플러스 구 플러스 삼 되죠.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X 플러스 y 플러스 육은 영이고요. 이 직선과 칠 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루트 이분의 이십이죠. 자, 그러면 십 루트 이가 됩니다. 이게 높이가 되겠죠. 밑변이 되고요. 십이 루트 이 곱하기 십 루트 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백이십이 되겠네요. 정답 오 번입니다.